안녕하세요. 서울중고차티비 진단평가사입니다. 이번에 가져온 차량은 에쿠스 브이에스 삼팔공 차량이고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경매대행 낙찰받고 고객님께 인도해드릴 차량입니다. 키로수는 이십만 키로가 이제 되었고 일 인 신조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. 단순 교환 무사고고요. 큰 사고 이력 없고 카히스토리 조회해 보셔도 큰 사고 이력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연식과 세월이 지나도 이렇게 멋스러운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고요. 정말 아름답지 않습니까? 에쿠스 차량은 이제 그때 당시에 부자들만 탈 수 있었던 차량이죠. 제 아버지 세대 분들이 이제 돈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타셨고, 지금도 이제 에쿠스 매니아층들이 엄청 두텁게 형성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도 에쿠스를 좋아해가지고 이 차량 구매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정말 훌륭합니다. 옆라인도 나쁘지 않아요. 차도 엄청 길어가지고 주차장을 거의 꽉 채우는데요. 단점이 있죠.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씨브이브이티 이제 소음이라는 엔진 처음에 시동을 걸었을 때 빠라라라락 하면서 시동이 시끄럽게 걸리는 고질병이 있습니다. 이 차량은 엠피아이 엔진이기 때문에 대부분 엠피아이 엔진에는 다 고질병이, 씨브이브이티 고질병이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이렇게 엔진룸이 엄청 꽉 차 보이죠? 쓸데없이 이런 판때기들을 많이 껴놔가지고 꽉 차 보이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헤드라이트도 백화현상 없고 에쿠스 차량 또 이것도 고질병입니다. 이렇게 맑은 눈의 광인처럼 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. 이제 럭셔리 등급이라서 휠이 조금, 어, 폼이 안 나긴 합니다. 하지만 그래도 이 디자인 자체가 멋있다는 거. 지금도 이거를 사회 초년생이나 아니면 그냥 알바를 하고 지내시는 분들이 유지하기에는 조금 빡세다는 생각을 해요. 저는 기름이 정말 많이 달아요. 제네시스 디에이치 차량도 기름은 많이 먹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리터당 시내 주행하면은 한 육 킬로미터 정도 탈 겁니다. 고속 주행해도 십 킬로미터 잘 나와야 십 킬로미터 나올 거고요. 뭐 네이버 카페 보면은 뭐 십육 킬로미터도 나왔다 뭐 그런 분들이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기름 넣고 트립을 초기화한 후에 주행해서 그렇게 나오지 않았나 싶습니다. 외판도 지금 되게 깨, 깔끔합니다. 이렇게 한 바퀴 둘러볼게요. 하, 그, 이때 당시에 이걸 탔으면 진짜 어깨가 하늘을 찔렀겠죠?
저도 이때 당시에 아버지가 이 차를 타던 모습이 정말 멋있어 보였고 현재까지도 이 차량이 저, 제 눈에는 아주 멋있어 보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또 키로수가 많아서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거 차가 키로수가 많다고 다 고장나지 않아요. 여러분들 티비 뭐 한 삼 년만 보고 파시나요? 아니면은 전자제품, 가전제품, 냉장고나 뭐 세탁기 고장난다고 바로 버리시나요? 자동차도 똑같습니다. 고장났다고 버리는 거 아니고요. 그냥 고치면 돼요. 수리하면 차가 더 이상해지나요? 아닙니다. 수리하면은 차가 더 괜찮아지고 좋아지는 거지, 수리한다고 차가 망가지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 조금 키로수 많은 차들에 대한 편견이 있으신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런 거 절대 아니니까 그런 생각은 가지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키로수 많아서 여러분들께서 데이신 분들도 있겠죠. 분명히 키로수 많은 차량을 사가지고 뭐 수리비 폭탄 맞았네, 아니면 엔진이 뻗었네, 그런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차를 어떻게 보고 사냐, 어, 누가 차를 봐주냐, 아니면 내가 차를 얼마만큼 볼 줄 아느냐, 그거에 따라서 차량은 달라지는 거예요. 이십만 킬로든 삼십만 킬로든 십만 킬로짜리 차량이라도 오만 킬로나 십만 킬로짜리 차량이라도 엔진오일을 관리 제대로 안 해주고 아니면 뽑기가 잘못돼서 고장나는 부분 정말 많습니다. 여러분, 키로수 많다고 다 망가지는 거 아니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중고차 또 매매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. 성능 보증보험으로 고장난 부위나 엔진 미션 아니면 누유 누수에 대한 부분은 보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에쿠스나 제네시스 그리고 대형 세단 케이 나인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전문적으로 정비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진단평가사 일도 하면서 제가 그간 대형 세단을 타본 경험으로 여러분들의 차량을 봐드리고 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애초에 누유 누수 없는 거 다 보고 가져왔어요. 고칠 거 없습니다. 제가 장담할 수 있고요. 그냥 기본적인 엔진 오일, 미션 오일, 그리고 디퍼런셜 오일, 디퍼런셜 오일 이 정도만 교환해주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여러분들께서도 중고차 가격이 비싸다고 생각되시면 이런 대형차 저 진단평가사가 직접 봐드리고 검수하고 구매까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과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